현역가왕 삼 이 회 방송 하루가 지났네요. 영상 조회수 알아보겠습니다. 이 회 방송은 총 열일곱 명이 노래를 불렀어요. 엠비엔 뮤직, 트롯가왕, 트롯가왕 클린 버전, 엔터, 네 곳에 조회수 합계로 순위를 정했습니다. 역순위로 십칠 위부터 알아볼게요. 십칠 위, 일본에서 온 아키야마사키가 부른 야와라, 조회수가 삼만 일천입니다. 십육 위, 간미연이 부른 화난 여자, 조회수는 삼만 오천일백이네요. 십오 위, 류현주가 부른 무슨 사랑, 조회수가 사만 일백. 십사 위, 병마와 싸우고 사 년 만에 돌아온 장태희가 부른 발병이 났네요. 조회수는 사만 삼천칠백입니다. 십삼 위, 한여름이 부른 님이라 부르리까, 조회수는 사만 칠천칠백. 십이 위, 멋진 퍼포먼스로 감동을 주었던 장하온이 오늘 밤에 만나요를 불러서 조회수는 육만 팔천구백입니다. 십일 위, 소유미. 소유미는 기존에 부르던 세미트롯 대신 전통트롯 삼다도 소식을 불렀어요. 조회수는 구만 이천사백. 십 위, 하이량이 부른 모성초, 조회수는 구만 이천육백. 구 위, 배다해. 배다해는 애모를 깨끗하게 불러서 심사평이 엇갈리기도 했어요. 영상 조회수는 구만 오천팔백이네요. 팔 위, 미스트롯 탑 세분에 들었던 김희영은 아름다운 이별을 단단한 캡사이신 목소리로 불러서 감동을 주었어요. 김희영의 영상 조회수는 십삼만 오천일백입니다. 칠 위, 아이돌 출신의 발레리나까지 전공한 스테파니의 새벽비 무대는 정말 멋진 뮤지컬 한 편을 보는 듯 했어요. 눈 호강했네요. 새벽비 영상 조회수는 십삼만 구천칠백. 육 위, 진소리가 부른 용두산 엘레지가 영상 조회수 십칠만 오천팔백입니다. 이제 일 위에서 오 위만 남았네요. 그럼 오 위 알아볼까요? 오 위는 놀랍네요. 세 명의 방출자에 포함되어서 많은 논란이 있었어요. 오 위는 반가희가 부른 상처, 영상 조회수는 십구만 칠천구백. 다음은 사 위 알아보겠습니다. 사 위는 현역가왕원에서 팔 위를 하고 재도전한 강혜연입니다. 날개를 불러서 본선 진출에 성공했어요. 영상 조회수는 이십사만 구천이백입니다. 삼 위 구수경. 구수경은 이 회 방송에서 가장 핫한 참가자가 아닐까요? 트로트 십 년이지만 알려지지 않은 새로운 얼굴에 폭발적인 가창력까지 보석을 발견했다는 심사평이 나오기도 했어요. 구수경이 부른 여기서 영상 조회수는 이십육만 천이백. 현역가왕 삼 이 회 방송 일 위는 과연 누구일까요? 동영상 조회수는 일 회보다도 많이 나온 것 같아요. 이 위 알아보겠습니다.
이 위는 아기 호랑이에서 숙녀가 되어 돌아온 김태연입니다. 김수희 원곡 갸년을 멋지게 불러서 많은 감동과 박수를 받았습니다. 변성기 잘 극복하고 훌쩍 성숙해진 김태연. 동영상 조회수는 삼십사만 구천입니다. 조회수가 많이 높네요. 드디어 일 위입니다. 축하합니다. 영상 조회수 일 위는 홍자입니다. 섬세한 감정선으로 너 떠난 후에를 불러서 마녀 마스터로부터 극찬을 받았어요. 홍자의 트롯 발라드를 누가 이길까요? 정말 잘 불렀습니다. 홍자의 영상 조회수는 사십오만 일천입니다. 지금까지 현역가왕 삼 이 회 방송 열일곱 명의 동영상 조회수를 알아봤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감사합니다.